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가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십칠 세 어린 나이에 형제들에게 버림받아서 어, 십삼 년의 세월의 시간 동안에 참 모진 시간들을 보낸 인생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된 그때가 몇 세라고 얘기합니까? 삼십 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십삼 년의 세월, 십칠 세에서 시작된 이 고통의 터널이 삼십 세가 된 십삼 년이 지나서야 이제 그 터널을 빠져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사실은 그동안의 이 모든 모진 고통의 시간을, 모든 그 아픔의 시간 속에서 지내왔던 모든 것들을 다 보상받는 시간을 이제 삼십 세가 된 요셉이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 바로는 애굽에서, 아, 이 요셉은 바로가 통치하고 있는 요셉의, 아, 이 애굽에서 어, 제이인자가 되어지죠. 그래서 바로가 무슨 얘기를 합니까? 내가 높은 것은 왕의 에, 에, 자리뿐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모든 정권을 다 누구에게 맡깁니까? 요셉에게 다 맡깁니다. 심지어는 무엇까지 맡깁니까? 옥새까지 맡기죠. 인장 반지까지 다 맡기게 되니까 이거는 정말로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사실은 어, 뭐 이 요셉이 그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기 전까지는 이런 그날 아침까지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요셉이 상상이라도 했을까요? 아마도 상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사실 하루아침에 모든 것들이 이렇게 변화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칠 년의 풍년에 대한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풍년의 칠 년 동안에 요셉이 나라를 잘 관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그 곡식을 그 중앙 정부에만 다 이렇게 중심으로 모이는 것이 아니라 각 지방에서 이걸 다 걷어들여서 그 지방의 중심에다 다 이렇게 모아놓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이제 무엇을 대비하자는 겁니까? 단순하게 많아진 것에 대한 기쁨이 아니라 이 풍년에 대해서 이거를 잘 대비해서 다음에 올 몇 년을 대비해야 됩니까? 지금 흉년에 칠 년을 대비하는 이런 아주 지혜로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서 보게 되면 우리에게 굉장히 낯익은 문구 하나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문구가 나오게 되냐면 이 요셉이 참 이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해서 모이게 된 곡식에 대한 모습을 표현할 때에 오늘 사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쌓아둔 곡식이 무엇처럼 많다? 바다의 모래와 같이 심이 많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 바다의 모래와 같다는 표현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여러분들? 이게 언제 나온 표현이었나요? 처음으로 등장한 표현이 이게 그냥 나오는 표현은 아닙니다. 이게 바다와 모래 같다는 표현은요, 그저 그냥 많다는 표현으로 쓰는 것이기도 하지만, 예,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너무나 많아서 셀 수 없다라는 표현으로 바다의 모래 같다는 표현을 쓰긴 하지만, 이 바다의 모래 같다는 표현은 누구에게 처음 쓰여졌냐면 아브라함에게 처음 쓰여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을 때 너의 후손이 어떻게 될 것이다? 바다의 모래 같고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다라는 이야기 하셨을 때 쓰였던 문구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세대가 삼 세대가 지났죠, 그죠? 아브라함이 지나고 또 이삭이 지나고 야곱의 세대가 지나고 이제 누구의 세대가 온 겁니까? 이제 그 야곱의 아들의 세대, 자녀의 세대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는 후로는 삼 세대, 그러니까 아브라함까지 합하면 사 세대 만에 이런 그 표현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바다의 모래와 같은 표현이 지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곡식에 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본문에서는 분명히 곡식에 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떠올리기에 충분한 단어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이 단어를 굳이 쓴 겁니다. 그러니까 곡식이 많았다, 심이 많았다라는 표현으로 쓰시면 되는데 그냥 쓰면 되는 거를 바다의 모래같이 많았다라는 것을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이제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창세기가 쓰여졌을 때에 에, 이거를 처음으로 받아들였던 공동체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죠? 그죠? 늘 말씀드리죠. 이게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광야에서 머물러 있을 때에 이제 모세가 이거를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창세기를 처음으로 받았던 그 공동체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바다의 모래라는 것이 딱 들려졌을 때 무엇을 연상할 수 있는 겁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셨던 바다의 모래와 같다고 한 것이 누구 때에 비로소 이제 진짜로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일까요? 이게 요셉의 때로부터, 왜냐하면 자기들이 어디에 살았었으니까. 애굽 땅에 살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출애굽한 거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애굽 땅에서부터 시작된 이 번성의 역사가 누구로부터 시작된 겁니까? 요셉이 어디로 온 거예요, 지금? 이 애굽 땅에 와서 모진 고통의 세월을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지내놓고 어, 그 시간의 끝에 이제 무엇이 시작되기 시작한 겁니까? 진짜 바다에 모래와 같이 번성하는 축복이 시작됐던 것이었구나. 이게 다 누구의 손길이었다. 그저 그냥 우리가 애굽 땅에 살게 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셨던 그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셨다고 하시는 그 약속의 언약의 말씀이 이렇게 세대를 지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잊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기묘한 방법으로 인하여서 인도하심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우리가 번성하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충분하게 에, 뭐랄까요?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자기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안 많습니까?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민족이 됐잖아요. 이게 여, 여기서 이렇게 된 것이었구나라는 것을 충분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그런 문구가 바로 이 바다의 모래와 같다는 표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하게 곡식에 관한 많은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곡식이 많아졌다는 이 표현을 가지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다라는 이 의미로 어, 쓰이게 됐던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의 언약의 한 구절 말씀은 결코 헛됨이 없습니다. 예. 하나님의 언약의 한 단어는 절대로 스쳐 지나가는 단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잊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예, 사실은 지금까지 우리가 쭉 생각해 볼 때, 예, 아, 물론 뭐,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바다의 모래와 같다는 이 단어, 이 문구가 물론 뭐 야곱 때에 이르러서는 열두 아들이 나오니까, 그죠? 아, 많아졌구나라는 정도이지, 바다의 모래라는 게 여러분들 상상이나 될 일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저 하나님이 위로하신다고 하신 말씀처럼 느껴지고, 그죠? 아, 그냥 지나가는 에, 한마디 한 거야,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여러분들. 아, 그냥 하나님이 나 기분 좋으라고 얘기해 주신 거지 뭐 실제로 뭐 그게 되겠어? 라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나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 하나님이 뭐 방패가 되어 주시긴 하시지만 그건 뭐 다윗에 관한 이야기겠지, 누구에 관한 이야기겠지, 뭐 목사님이나 그런 거겠지, 어떤 분이나 그런 거겠지. 이렇게 우리가 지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믿, 믿을 때 스쳐 지나가지 마세요. 한 단어의 말씀이라도. 그건 나를 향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나의 삶에 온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다의 모래와 같던 이 같다는 이 표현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표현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곡식에 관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진짜로 그걸 이루십니까? 안 이루십니까? 요셉의 때에 가서 정말 이루시잖아요. 다 이스라엘 그 야곱의 가족들이 다 내려오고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성함, 이것이 얼마나 놀랍게 축복으로 번성하기 시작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의 세월을 지나면서 잊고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 아, 늘 기억하죠. 늘 알죠. 아, 늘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정말로 믿을 때 십삼 년의 모진 고통의 세월을 지낸 이후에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져 가는 것을 반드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지금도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으로 인하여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 어, 요셉을 통해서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이것을 결코 하나님이 스쳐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었다는 것을 요셉을 통해서 증명해 내시죠. 그러면 그, 그걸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증명해낼 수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살았길래, 어떤 인생이길래, 어떤 믿음을 갖길래 그에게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까? 자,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요셉이 두 아들을 낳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낳습니다. 그런데 므낫세를 낳고 에브라임을 낳을 때 그 이름의 의미가 대단히 중요해요. 예, 의미는 대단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 이 그 요셉의 이름은 이미 애굽식으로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나요? 바뀌었죠. 그래서 사실은 이 요셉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지 않고 뭐라고 불립니까, 여러분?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으로 불리잖아요. 자, 그런데 요셉이 자신의 아들들의 이름을 지을 때는 애굽식으로 짓지 않았어요. 히브리 언어로 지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므낫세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여러분, 이게 므낫세라는 뜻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지금 자신의 삶 속에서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므낫세를 낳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이미 애굽의 총리가 돼 있죠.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죠. 애굽의 이인자잖아요, 지금. 이렇게 된 상황 속에서도 마음속 한켠에서는 늘 언제나 무엇에 대한 마음에 대한 부담감과 아픔과 상처가 남아 있었다는 걸까요? 집안일이에요. 아버지의 집안일. 뭘까요, 여러분들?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받았지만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았던 그 아픔이 정말 시간이 시간이 지나도 이게 사라지지 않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므낫세를 낳으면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난 시간 동안의 모든 아픔들을 다 잊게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무엇에 대하여서 내 마음 쓰지 않겠다는 걸까요? 내가 지금 이렇게 버림을 받았던 것, 아파했던 것, 아플 수밖에 없었겠죠, 그죠? 얼마나 힘겨웠겠어요. 십칠 세 소년이 감당하기에 쉽지가 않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십칠 세 소년이 감당하기 어려웠던 그 버림받은 아픔, 형제들에게 버림받았던 그 아픔의 그 모습 속에서 요, 요셉은 중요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거예요. 아, 내가 이걸 아파할 일만이 아니구나. 이걸 아파해서 그 아픔에 그냥 몰입해 있을 상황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상처를 주시고 아픔을 주시는 일은 단순하게 아픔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에브라임이 나오죠. 내가 이렇게 수고한 땅, 애굽 땅에 와서 얼마나 수고했어요, 그죠? 근데 그 수고한 땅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셔서 에브라임이 되게 하셨구나. 번성하게 하셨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을 그저 그냥 아픔으로만 지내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뭘 하게 하시는 분일까요? 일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아픔과 상처는 존재합니다. 아니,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상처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여기서 쭉 얘기하자고 얘기한다면 아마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배틀을 하자, 우리 누가 더 많은 상처받, 누가 누가 더, 더 많은 상처받았냐 얘기 한번 해보자 하면 여기서 질 분들 제가 보니까 아무도 없으실 것 같은데요. 상처 이야기하기 시작하고 아픔 이야기 시작하면 누구보다 더 많은 상처를 갖고 있고 아픔을 갖고 있는 분들이 다 우리의 인생들이잖아요. 남들은 모르는 아픔, 남들은 모르는 슬픔, 남들은 모르는 내 마음의 모진 시간들에 대한 경험들, 이거 여러분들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갖고 있습니까? 자, 그런데 요셉이 깨달은 것이 있었어요. 아, 그 아픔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되는구나. 그 아픔을 통해 하나님이 뭘 하신다? 번성하게 하시는구나. 일하시는구나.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이름은 바로 야곱의 인생을 하나님이 어, 아, 요셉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에 대한 사실은 요셉의 신앙 고백이었던 거죠. 아, 나는 아팠지만, 나 너무 힘겨웠지만, 나 버림받았지만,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셨구나. 그럼 무엇을 믿었을, 믿, 믿어, 믿는 겁니까? 이제 요셉은 정말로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인생을 통해서도 번성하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인생을 통해서도 언약을 이루어내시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지금 삶에 있어서의 모습들도 하나님이 그 조각조각 하나를 다 모아 지금 뭘 만들고 계시는 걸까요? 바다의 모래와 같다고 말씀하신 언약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을 잊게 하시고 또 번성하게 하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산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들 잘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기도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건 뭘까요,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어, 내가 하나님의 에, 손길 아래 있어 라는 고백을 우리가 한다는 것은 우리의 상처에 더 이상 나는 얽매일 수 없다라는 걸 선언하셔야 되는 겁니다.
나는 나의 아픔 속에 나는 얽매일 수 없는 인생이다. 여러분들, 만약에 요셉이 자신에게 다가왔던 이 삶의 저주와 같은 상황을 계속해서 한탄하고 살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은 그를 축복하지? 축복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안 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느냐? 어떤 사람에게 언약을 이루어내시느냐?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모두가 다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다 우리가 나름대로의 시간들을 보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시, 상황과 시간 속에서 아, 나의 고통을 잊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거기에 얽매이지 않겠다. 내 아픔과 내 슬픔에 얽매이지 않고 나를 이 아픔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는 믿음으로 바라보겠다. 그 사람에게 바다의 모래와 같은 심이 많은 축복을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으로 이루어내시는 것이죠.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러니까 요셉에게는 그러니까 지금 그, 그 당시에 있었던 그 많은 아픔들이 핑계였을까요? 핑계가 아니었을까요? 이제는 더 이상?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셉이 그러니까 총리가 됐기 때문에 야, 나 이제 잊어버렸다라는 의미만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셉이 뭐 보디발 장군에 들어갔을 때 혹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요셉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잊게 하시는구나. 므낫세의 삶을 살았던 거죠. 누가? 요셉 자신 스스로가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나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얽매이지 않겠다라는 결단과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 믿음이 결국 꽃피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